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등에서 땀이 줄줄 흐르거나 별로 덥지도 않은데 이마에 식은땀이 맺힌 적 있으신가요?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겨드랑이가 축축해지는 경험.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땀이 나지? 하고 의아했던 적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런 땀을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래, 혹은 갱년기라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는데요. 의사로서 저는 이럴 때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이 괜히 신호를 보내는 게 아닙니다. 저는 30년 넘게 심장내과 진료를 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는 겉보기엔 건강했지만 요즘 자꾸 식은땀이 나요 하고 오신 분들이 있었어요. 검사해보면 심장혈관이 이미 80% 이상 막혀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이런 땀은 단순히 땀샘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이 지금 나 좀 힘들다 하고 조용히 알려주는 경고 신호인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흔히 느끼는 피로, 어지러움, 식은땀 같은 작은 변화가 사실은 몸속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불균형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땀이 다 위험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이런 땀은 그냥 넘기면 안 되겠구나 하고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 심장이 약해질 때 나타나는 5가지 땀의 특징과 그에 맞는 관리 방법, 그리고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벼운 예방 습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은 의료 진단이나 처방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건강 교육 영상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심장이 약해질 때 왜 땀부터 변할까 하는 궁금증부터 풀어보죠. 우리 몸에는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있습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땀샘이 열려서 체온을 내리고 춥거나 안정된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땀이 줄어드는 원리죠. 그런데 심장이 피를 충분히 보내지 못하면 이 자동 조절 시스템이 혼란을 일으킵니다. 몸은 위급한 상황으로 착각하고 비상 신호를 보냅니다. 그때 나는 땀은 차갑고 끈적이며 심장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얼마 전 68세 여성분이 오셨습니다. 요즘 자꾸 등에서 식은땀이 나요. 더운 것도 아닌데 이상해요. 검사 결과 심장혈관이 거의 90% 가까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본인은 그저 더위 때문인가 하고 넘기셨지만 그 땀이 바로 몸의 SOS 신호였던 겁니다. 다행히 그분은 빨리 병원에 오셔서 큰일을 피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얼마나 빨리 알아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요즘 이유 없이 땀이 난다, 자꾸 손바닥이 축축하다, 밤에 자는데 이마에 식은땀이 난다 하시는 분들, 오늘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제부터 저는 5가지 형태의 주의해야 할 땀을 하나씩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차가운 땀입니다. 이건 체온과 상관없이 갑자기 이마나 목 뒤, 손바닥에 나는 땀이에요. 심장이 충분히 피를 보내지 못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 체온이 내려가면서 이런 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끈적한 땀이에요. 정상적인 땀은 물처럼 금세 마르지만 심장이 약해지면 혈액순환이 느려져서 노폐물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 결과 땀도 끈적하고 잘 마르지 않게 되죠. 이 두 가지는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차갑고 끈적한 땀, 이 두 단어를 기억해 두세요. 이런 땀이 잦다면 심장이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럼 이런 땀이 날 때 병원에 바로 가야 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만약 이런 증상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불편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가까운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요즘 조금 이상하다는 정도라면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면서 몸의 변화를 살펴보셔도 좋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위험한 땀과 건강한 땀을 구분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왜 이런 땀이 생기는지, 그리고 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조금 더 과학적으로 풀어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까요? 심장이 약해질 때 우리 몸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자동 조절 시스템의 혼란이에요. 우리는 숨을 쉴 때 이제 숨 쉬어야지 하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땀도 뇌의 자동 신호에 의해 조절됩니다. 그런데 심장이 충분히 피를 보내지 못하면 이 신호 체계가 잠깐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몸은 이렇게 착각합니다. 어, 지금 위험한 상황인가 보다. 체온을 낮춰야겠다. 그래서 실제로는 덥지 않아도 갑자기 땀이 나는 거예요. 이런 현상을 자율신경의 불균형이라고 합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몸은 긴장 상태에 들어가요. 심장이 더 열심히 뛰려고 하니까 혈관이 수축하고 땀샘이 자극받아 이상한 식은땀, 끈적한 땀이 나오는 겁니다. 이건 마치 자동차 엔진이 과열될 때 냉각수가 새어나오는 것과 비슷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땀이 아니라 그 땀이 왜 나왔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상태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혈액순환과 전해질 균형을 지켜야 합니다. 여름철에 물을 많이 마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물론 중요하지만 물만 마시면 오히려 탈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과 함께 전해질이 빠져나가기 때문이에요. 전해질은 쉽게 말하면 몸속의 전기 신호를 유지해주는 영양소예요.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같은 것들이죠. 심장은 전기 신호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데 이때 칼륨이 부족하면 신호가 꼬여서 부정맥이 생기거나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물을 마실 때는 약간의 소금과 과일을 함께 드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소금물 한 잔, 점심엔 바나나 1개. 이 조합만으로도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82세 최영순 어르신께서 매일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엔 물을 마셔도 갈증이 안 가셨는데 요즘은 몸이 훨씬 가볍고 어지럼증도 줄었어요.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심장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면 혈액이 끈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흐르기 때문이에요. 혈액이 잘 돌면 땀도 건강하게 바뀝니다. 맑고 깨끗하며 금세 마르는 좋은 땀이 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움직임이에요. 아이고, 박 박사님, 땀 흘리면 심장에 더 부담 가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움직임이 있는 땀은 약이 되고 움직임이 없는 땀은 독이 됩니다. 운동할 때 흘리는 땀은 몸이 스스로 열을 조절하면서 혈액순환을 돕고 독소를 밖으로 밀어내는 건강한 과정이에요. 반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서 나는 땀은 순환이 정체돼서 피로와 어지럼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같이 30분 동안 땀을 흘리더라도 마당에서 풀을 뽑거나 가볍게 걷는 건 개운한데 더운 방 안에서 앉아만 있으면 오히려 기운이 빠지죠. 그 차이가 바로 순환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권합니다. 매일 20분 옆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만 걸으세요. 이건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가장 효과적으로 순환을 돕는 방법이에요. 걷기 시작하고 2주쯤 지나면 아침에 일어나기 훨씬 가벼워지고 식은땀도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3개월이 지나면 피로감이 줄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우리 몸은 정말 정직합니다. 잘 돌면 따뜻해지고 막히면 차가워집니다. 좋은 땀은 흐름이 있는 땀, 나쁜 땀은 멈춘 땀이에요. 오늘부터라도 땀을 억제하려고 하기보다 이 땀이 어디서 왔는가를 살펴보세요. 몸이 스스로 열을 내보내며 정리 중이라면 괜찮지만 가만히 있는데 식은땀이 난다면 그건 쉬어야 한다는 몸의 말이에요. 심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섬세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조금만 신경 써도 빠르게 반응하고 회복하는 장기예요. 다음 시간에는 좋은 땀을 만드는 구체적인 식단과 여름철 심장을 지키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지훈 박사표 여름 심장 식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무엇을 먹어야 좋은 땀이 나는가 이야기해 볼까요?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음식이 잘못되면 몸의 균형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여름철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음식이야말로 최고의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심장을 살리는 음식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들은 모두 시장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것들이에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하는 세 가지 여름 대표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수박, 토마토, 그리고 오이입니다. 먼저 수박입니다. 에이, 수박은 그냥 과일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수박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심장의 피로를 풀어주는 천연 수분 보충제입니다. 수박의 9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는 나트륨과 칼륨이 균형 있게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혈액 속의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심장이 안정적으로 박동할 수 있게 도와줘요. 또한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바뀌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혈액이 막힘없이 잘 흐르도록 돕는 거예요. 미국 텍사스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매일 수박을 섭취한 그룹의 혈압이 평균 7mmHg 낮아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부종이 있으신 어르신들에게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 리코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코펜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심장이 과도한 산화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20년 동안 추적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토마토를 10번 이상 섭취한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35% 낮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식탁 위의 천연보약이라 불러도 되겠죠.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가볍게 데쳐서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면 리코펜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어르신들 입맛에 맞게 살짝 데친 토마토를 아침 식사 후에 드시면 속도 편하고 혈액도 맑아지는 기분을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는 오이입니다. 오이는 그저 시원한 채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이에는 실리카라는 미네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관벽을 단단하게 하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오이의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은 체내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더운 날씨로 인해 몸속이 달아오를 때 오이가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진정시켜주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음식의 공통점은 모두 수분이 많고 전해질 균형을 유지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름 진료 때마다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하죠. 수박 한 조각, 토마토 한 개, 오이 한 개면 하루치 심장 보약 다 드신 겁니다. 실제로 77세 송옥자 어르신은 여름마다 혈압이 오르락내리락하고 부종이 심하셨는데 매일 점심마다 수박과 토마토를 함께 드신 지 3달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다리 붓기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물론 약의 도움도 있었지만 식습관이 가장 큰 변화를 만든 거죠. 박 박사님, 저는 수박이 너무 차가워서 속이 불편해요. 이런 분들도 계시죠? 그럴 땐 미지근한 수박 주스로 드시면 좋습니다. 찬기를 줄이고 위에 부담을 덜 주면서 심장은 그대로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토마토에 약간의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곁들이세요. 이 지방이 리코펜 흡수를 도와서 심장과 혈관에 훨씬 좋은 효과를 줍니다. 이처럼 음식은 약이 아니라 몸을 돌보는 도구입니다. 무리하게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매일 조금씩 좋은 재료를 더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관리예요. 심장은 우리가 먹는 것에 매우 솔직하게 반응합니다. 기름진 음식, 짠 음식은 바로 피로를 주지만 맑은 과일과 채소는 심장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수박 한 조각 또는 오이무침 하나 올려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심장을 더 오래, 더 편하게 뛰게 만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들깨, 견과류, 발효식품처럼 심장의 노화를 늦추고 땀의 질을 바꿔주는 심장 회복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앞서 수박, 토마토, 오이 같은 여름 채소들이 심장을 지켜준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이번엔 심장을 회복시키는 음식, 즉 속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음식을 이야기해 볼까요? 심장은 하루 10만 번 이상 뛰며 피를 온몸으로 보내는 아주 부지런한 장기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심장이 지치기 시작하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심근 회복 음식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콩과 발효식품, 즉 된장, 청국장, 두부, 그리고 검은콩이에요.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벽을 보호하고 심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쉽게 말하면 심장을 덮어주는 얇은 보호막 같은 역할을 해요. 특히 발효된 콩, 즉 된장이나 청국장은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을 돕고 그 결과 전신의 염증이 줄어들게 됩니다. 염증이 줄면 혈액이 맑아지고 심장의 부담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서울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된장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중 염증 수치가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30% 낮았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위장 건강이 아니라 전신 순환 개선에도 연결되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음식은 들깨들기름입니다. 들깨는 우리 전통 음식에서 정말 귀한 재료입니다. 된장국, 나물무침, 삼계탕 어디에나 들어가죠? 이 들깨에는 알파 리놀렌산 alpha linolenic acid라는 식물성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EPA와 DHA로 변환되어 심장 염증을 줄이고 혈관 탄력을 높여줍니다. 쉽게 말해 들기름은 심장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연세대학교 의대 연구팀의 보고서를 보면 예간 들깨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중 염증 지표가 45% 이상 낮아졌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예요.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식용유를 다 쓰시지 말고 하루에 한두 스푼만 들기름으로 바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혈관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 반찬에 들기름으로 나물을 무치거나 저녁 된장국에 들깨가루를 한 스푼 넣는 것.
그게 바로 심장을 위한 최고의 습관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발효된 채소, 즉 김치와 장아찌입니다. 박 박사님, 짠 음식 아니에요? 좋은 질문이에요. 물론 너무 짜게 담근 김치는 좋지 않지만 적당히 숙성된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내 독소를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장이 약한 분들일수록 장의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장은 우리 몸의 면역과 감정, 호르몬을 조절하는 두 번째 뇌이기 때문이에요. 장내 환경이 깨끗하면 피도 맑아지고 땀도 맑아집니다. 반대로 장이 막혀 있으면 노폐물이 피로 가고 그 피가 다시 땀으로 배출되어 냄새나 끈적임이 생기는 거죠. 결국 좋은 땀을 만드는 것은 This will be the grandin. 단순히 물이나 운동이 아니라 장과 심장이 함께 조화롭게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된장은 심장의 친구, 들기름은 혈관의 친구, 김치는 장의 친구. 이 세 가지를 식탁에 올리면 여름철 건강관리의 70%는 이미 성공한 셈이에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너무 차가운 음식만 찾지 마세요. 여름에도 속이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심장이 더 피로해집니다. 따뜻한 보리차, 미지근한 물, 그리고 가벼운 곡류죽 같은 음식으로 속을 부드럽게 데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땀이 적당히 나면서도 기운이 새지 않고 안정됩니다. 여름철은 겉은 덥지만 속은 냉해지기 쉬운 계절이에요. 겉은 땀으로 젖었는데 속은 차가워지면 몸이 균형을 잃게 됩니다. 이럴 땐 따뜻한 국물, 들기름, 콩류로 속을 지켜주는 것이 최고의 예방이에요. 예, 결국 좋은 땀은 몸의 안과 밖이 조화를 이루는 땀입니다. 속이 따뜻하고 순환이 원활할 때 그 땀은 맑고 깨끗하게 흘러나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음식들을 바탕으로 한 하루 건강식단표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장을 보호하고 땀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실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여러분, 이 포슨 이거 피부 하난 이래. 앞서 말씀드린 수박, 토마토, 오이는 여름철에 심장을 보호하고 수분을 지켜주는 대표 식품이었죠. 그렇다면 오늘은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까요? 이번엔 심장을 회복시키고 땀의 질을 바꿔주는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은 젊을 때처럼 빠르게 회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어요. 우리 몸은 언제나 새로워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음식의 도움을 받을 때 훨씬 빠르게 변합니다. 제가 30년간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건 심장 건강은 약보다 식탁 위의 선택이 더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뭐 먹을까?
이 한마디가 곧 내일의 혈관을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심장을 회복시키는 첫 번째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콩과 발효식품입니다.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라고 불립니다. 그 안에는 심장을 보호하는 이소플라본이, 혈관을 탄탄하게 만드는 레시틴, 이시틴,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해주는 사포닌이 들어있어요. 특히 발효시킨 콩, 즉 된장과 청국장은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유산균이 장 속 노폐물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피가 맑아지고 땀도 깨끗해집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된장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염증 수치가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30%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발효식품이 우리 몸을 정화하는 힘이 강하다는 뜻이지요. 저는 아침에 미소 된장국이나 청국장을 추천드립니다. 짠맛이 강하지 않게 끓여서 두부나 채소를 함께 넣으면 속이 따뜻해지고 하루 종일 기운이 유지됩니다. 된장국 한 그릇이 심장엔 가장 부드러운 아침 인사예요. 두 번째 음식은 들깨와 들기름입니다. 이까이고 들깨는 우리 전통 식재료 중에서 가장 심장 친화적인 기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들깨 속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 alpha linolenic acid 때문이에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EPA와 DHA로 바뀌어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탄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즉, 딱딱해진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심장이 펌프질을 할 때 피가 잘 흐르면 당연히 땀도 부드럽고 맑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들깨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염증 지표가 평균 45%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천연 항염제이자 심장 윤활유입니다. 박 박사님, 기름은 다 나쁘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하지만 기름도 종류에 따라 달라요. 튀김용 기름은 혈관을 피곤하게 만들지만 들기름은 오히려 심장을 도와줍니다. 하루 한두 스푼 들기름을 나물 무침이나 두부에 곁들여 드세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피로를 덜어줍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발효 채소, 즉 김치, 깍두기, 장아찌 같은 전통 발효 반찬들입니다. 아니, 짠 음식이 몸에 좋을 리가 있나요? 그렇죠. 너무 짜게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숙성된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장이 깨끗해야 피가 맑고, 피가 맑아야 땀이 향기롭고 건강하게 나옵니다. 장을 두 번째 뇌라고 부르잖아요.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기분도 안정되고 심박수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즉, 장 건강은 심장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한 어르신은 하루 한 번 김치를 꼭 드셨는데 예전에는 땀의 냄새가 났던 것이 몇 주 만에 훨씬 산뜻해졌다고 하셨어요. 몸속 노폐물이 빠지고 땀의 성질이 바뀐 덕분이죠. 결국 좋은 땀은 몸의 균형에서 나옵니다. 속이 따뜻하고 순환이 원활하면 땀도 맑고 향기로운 수분처럼 흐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된장은 심장의 친구, 들기름은 혈관의 친구, 김치는 장의 친구. 이 세 친구만 매일 식탁에 있어도 여름철 건강 관리의 절반은 성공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강조드리고 싶은 건 너무 차가운 음식만 찾지 마세요. 겉은 덥지만 속이 냉해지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심장이 피로해집니다. 따뜻한 물 한 잔, 들기름 한 스푼, 그리고 된장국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몸을 데우고 땀을 조절하며 하루의 균형을 되찾게 해줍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심장은 강한 근육이지만 동시에 가장 섬세한 친구입니다. 따뜻한 음식, 부드러운 기름, 그리고 천천히 익은 발효 음식이 그 친구를 가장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모든 원칙을 담은 하루 건강 식단표를 소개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장을 지키고 몸을 가볍게 해주는 실전 루틴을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하루 동안 실천할 수 있는 심장 회복 식단을 만들어 볼까요? 사실 거창한 식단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균형과 꾸준함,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에요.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은 우리가 먹는 대로 만들어지고 건강은 우리가 반복하는 습관 속에서 자랍니다. 그럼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장을 지키고 땀의 균형을 유지하는 하루 루틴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 아침, 몸을 깨우는 부드러운 시작. 아침엔 무리하지 마세요. 속을 천천히 깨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기상하자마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을 드세요. 물 200ml에 천일염 1-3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한 잔이 밤새 굳었던 순환을 깨우고 심장이 안정된 리듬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도와줍니다. 그 다음엔 된장국 한 그릇, 두부 반모, 토마토 한 개, 매건대의 심장 등 된장은 심장을 보호하고 두부는 단백질과 칼륨을 보충하며 토마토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 조합만으로도 하루 에너지의 절반은 채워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능하다면 아침 식사 후 10분에서 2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햇살을 받으며 천천히 걸으면 몸이 따뜻해지고 땀이 맑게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점심, 심장을 위한 에너지 충전. 점심은 심장을 쉬게 하면서도 기운을 주는 시간입니다. 기름진 음식 대신 가벼운 한식 정식을 권합니다. 예를 들어 보리밥 한 공기, 들기름으로 무친 시금치나물, 된장찌개 한 그릇, 그리고 수박이나 오이 반찬이면 완벽합니다. 보리밥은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들기름은 혈관의 윤활을 돕습니다. 여기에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 더해지면 혈액이 끈적이지 않고 맑게 순환합니다. 식사 후엔 잠시 창가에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이때 손끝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면 심장이 고마워요 하고 답하고 있는 겁니다. 저녁, 속을 편하게, 마음을 가볍게. 저녁은 심장이 쉬는 시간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몸 안의 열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식사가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들깨가루를 넣은 채소죽이나 따뜻한 보리차, 그리고 김치 한 조각을 추천드립니다. 들깨의 오메가3가 밤 동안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보리차는 신장을 도우며 순환을 정리해줍니다. 김치 속 유산균은 장을 깨끗이 청소해주지요. 저녁엔 과식을 피하고 음식의 온도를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 정도로 유지하세요. 찬 음식은 속을 냉하게 만들어 심장이 더 많은 힘을 써야 하거든요. 식사 후에는 TV 대신 조용히 5분 정도 호흡을 가다듬어 보세요. 하나, 둘 하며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심박수가 안정되고 마음의 긴장도 풀립니다.